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어제 오늘 굉장히 좋은데 뭐 또 오늘 밤부터 뭐 또 내일 모레 뭐 또 비가 온다고 그러네요. 그러면 안 되죠. 왜냐면 지금 아카시아 꽃이 쫙 필 때 벌꽃 이, 이 벌들이 이 아카시아 꽃 꿀을 좀 따다가 올 가을에는 그냥 풍성한 그 아카시아 꿀 좀 수확해서 이렇게 좀 값 좀, 좀 내렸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이거 또 비가 온다니까 조금 기분이 좀 찝찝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아카시아 꽃 향기 쫙 맡으면서 어, 김용림 씨가 불렀죠. 나이야 가라 뭐 나이야 가라, 그 노래 한 두 번 들었습니다. 그 노래 가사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 <laughs> 아주 아주 굉장히 괜찮은 노래입니다. 에? 그래서 그냥 그 응달 그 그늘진 데서 아카시아 향기 냄새 맡으면서 쫙 한 두 번 들으면서 야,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하고 오늘도 행복하구나 하면서 아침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에, 제주도에서 어떤 여자분이 질문하셨어요. 선생님, 에, 질병을 좀 어떻게 빨리 고칠 수는 없나요? 어, 제가 이거 뭐 이제 강의하다 보니까 막 재미난 이야기, 서민들의 털털한 이야기로 이렇게 했더니 <laughs> 그분도 그런 용어를 쓰시는 거예요. 질병을 버리려면 어떻게 하나요? 털어버리려면 어떻게 하나요? 또 저 웃긴 얘기를 그냥 조져버리려면 어떻게 하나요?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어쨌든 질병을 빨리 치유하려면, 치료나 치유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을 빨리 떨쳐버리려면, 이기려면, 털어내려면 소금을 가까이 하라. 수없이 얘기한 겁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질병이 생겨나고 이것으로 인해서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이 점점 증가합니다. 자연의 원리에 보면 많이 생기면 또 많이 줄어야 됩니다. 그게 음양의 조화인데 희한하게도 줄어야 하는데 줄지 않아. 뭐가? 질병의 숫자와 환자는 줄지를 않아. 요게 이상한 거예요. 어찌 된 거냐 이 말이야. 무엇이 문제야 이 말이야. 첫 번째로 남의 것에 눈독을 너무 들이면 병이 발생한다. 이렇게 제가 첫 번째로 정리를 해봅니다. 왜? 동양인은 우리 똥색 인간은 똥색 인간에 맞게 밥, 김장김치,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이거를 주식으로 해야 돼. 근데 저쪽 양코배기들이 먹는 육류, 밀가루, 빵 이걸로다가 유, 그 주식을 해버리니까 병이 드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똥구멍 병이 많다는 거야. 위장병이 많고. 근데 대장 항문 질환이 이 양코배기들은 고기를 육류로 먹다가 수천만 년 동안 장길이가 우리보다 약 일 미터가 짧아요. 고기는 이, 이 육류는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체류 시간이 길어서 각종 부패되면서 각종 병이 생기기 때문에 그 새끼들은 이걸 짧게 만드는 거야. 그렇게 좁아진 거야. 근데 우리는 곡물 위주로 먹기 때문에 그네들보다 장길이가 일 미터 길어요. 그러니까 머무는 시간이 길은 만큼 독소가 많이 나와서 인돌, 스카톨, 암모니아 이런 똥독이 많이 나와서 대장항문 질환이 많이 생긴다 이 말이야. 양코배기들 같이 그렇게 식습관을 가져버리면 그들이 갖는 질병을 우리가 그대로 갖고 있다. 그들보다 더 많이 생길 수 있지. 걔들은 창자 길이가 일 미터가 짧고 우린 더 길으니까 더 많은 질병이 생기는 거야. 또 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동양인의 집은 구들장 밑에가 뜨뜻하고 위에가 차가워. 그래서 이 뜨뜻한 기운이 올라가고 위에 우풍이 이렇게 순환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그네들, 그네들은 밑에가 차갑고 위에가 뜨거워. 우리하고 정반대로 돼 있어요. 걔네들은 돌아다녀야 되니까 신발을 신고 살고 우리는 맨발 신고 살아야 돼. 집안에서. 그게 다른 거야. 근데 우리가 그네들처럼 생활하고 있어. 그러니까 병이 많은 거야. 줄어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연적인 거, 자연적인 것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이게 인조물에 자꾸만 물이 드는 거야. 식품 첨가물이요, 가공식품이요, 이런 것들. 자연적인 것은 우리 몸이 원하는 것이고 인조적인 것은 입이 원하는 것이야. 우리 어린 시절에 그랬잖아요. 그 청량음료 지금 병이 되고 있잖아. 병 발생 원인이야. 그 봄 소풍, 가을 소풍 할 때 그 엄마들이 그 환타, 그 오란씨 있잖아. 그거 한 병에다가 에? 그 도시락에다가 계란 후라이 하나 얹어준 그 도시락 싼 거, 그게 최고야. 거기다 김밥 쌌으면 이건 그냥 짱이야, 짱. 그렇게 살았잖아. 그러니까 병이 없는 거야. 일 년에 두 번, 육 개월에 한 번씩 오란씨 한 병 먹는데 그게 무슨 병이 되겠어? 근데 지금은 하루에도 그냥 몇 병씩 먹어 제끼잖아. 그러니까 병이 많은 거야. 절대 줄지 않아요. 넘쳐나. 단맛에 넘쳐나. 이 소금에 목욕을 해야 되는데 이건 설탕물에 목욕을 하고 있으니 병이 생길 수밖에 없지. 절대 안 줄어요.
그리고 음식의 맛. 우리 동양인은 짠맛, 그리고 짠맛은 모든 이런 자연 음식에 상하지 않도록 하는 식중, 식군, 식균 작용을 해. 식중독 예방. 그리고 자연의 음식은 소금으로 절인 것들은 간장, 된장, 고추장, 뭐 김장, 김치 이런 건 섬유질이 풍부해. 그래서 농경사회에 사는 사람 똥이 거름이야. 오줌똥을 한 방울도 안 버렸어요. 다 거름을 썼어. 그런데 이 양코배기들은 단맛 먹고 괴기 위주로 먹으니까 또 그 새끼들은 이게 다혈질이야. 그러니까 단맛을 먹어서 승질 좀 줄여야 돼. 그거하고 우리하고는 완전 다른 거야. 그래서 걔네들은 똥오줌을 거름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더러워서. 그러니까 양변기에 그냥 그 화장실에서 똥 놓고 그냥 버리는 거야. 우리, 우리 농경사에서 똥오줌 버린 거 봤어요? 없어요. 오줌 한 방울도 안 버려요. 다 거름이 되니까. 그게 곡식을 먹어서 나온 거니까 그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짠맛의 섬유시, 짠맛과 함께 어우러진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김장김치, 각종 장아찌들 이런 것들은 콩팥 기능을 보강하는 음식입니다. 그러나 서구식 음식들, 단맛 위주로 섬유질 부족한 이러한 음식은 콩팥을 망가뜨리고 섬유질이 부족하고 영양도 부족해. 그래서 이런 서구식 음식을 자주 접하게 되면 우리 몸에 수분 조절이 안 돼요. 수분과 관련된 질환, 혈압과 관련된 질환, 체액, 산과 알칼리와 관련된 질환, 호르몬과 관련된 질환이 점점 증가해. 그러니까 병의 숫자와 환자 숫자가 줄지 않아요. 아주 쉽게 해서 몸 안에 피에이치 농도 칠 점 삼에 칠 점 사오가 전부 산정도 쪽으로 기울어. 그래도 역시 병이 들어. 체액에. 그리고 실제 오줌 농도, 소변의 염기 농도는 영 점 구 퍼센트 이상이래야 되는데 영 점 구 퍼센트 이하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암 환자들, 말기암 환자들 영 점 사 퍼센트 이하라고 수없이 얘기했잖아. 그러면 암 환자들, 암뿐만 아니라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이런 사람들 소금에 절이지 않고는 절대 그 병 떨치지 못합니다. 그 제주도 있는 양반 그 <laughs> 얘기처럼 조지질 못합니다. 털질 못해. 그리고 싱겁게 먹고 그 다음에 짜지 않게 먹고 달콤한 거 많이 먹으면 우리 몸속에 기본적으로 뭐가 생기냐면 산성도 쪽으로 기울면서 염기 농도 부족으로 인한 염증 질환이 더글더글하게 생깁니다. 염증, 관절염, 위염, 췌장염, 방광염, 결막염, 질염, 골수염, 치은염, 치주염. 무슨 염자 들어간 건 전부 다 소금기가 부족해서 그래.
염기 부족이 원인이에요. 그래서 소금에 절여라, 간장독에 빠져라. 김장김치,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새우젓 먹는 사람들은 염증 때문에 질병 발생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웬만한 질병 같은 거 짜게 소금에 절인 건 치유됩니다. 예방도 되고 치유됩니다. 우리가 여름에 해수욕장 가는 이유가 뭐예요? 외부 기온이 더우면 몸 내부는 차가워집니다. 그때 바닷가에 가서 소금물 먹고 해풍 맞고 이 피부 호흡을 통해서 염기 농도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바닷가 갔다 오면 병이 없어요. 그러나 산속에 가면 냉병이 들 수 있어요. 찬 물에 발을 담그기 때문에. 그게 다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바닷가에 갔다 오면 소금이 열을 내기 때문에 몸 안이 따뜻해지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해수욕 갔다 오면 병이 없어요. 역으로 지금 소금에 관한 이야기, 소금에 절여라, 간장독에 빠져라. 역으로 싱겁게 먹으면 만병이 발생할 수 있다. 딱 얘기가 그거잖아요. 싱겁게 먹으면 절대 병을 예방할 수도 없고 치유할 수도 없습니다. 자연은 위대해요. 과학적으로 병원에서 피에이치 농도 칠 점 사에 칠 점 사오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야매로 일반인 누구나 건강을 확인할 수 있어. 체액을 확인할 수 있어. 소변 농도, 에? 이거 이거 소변 염도 체크계 이거 사서 오줌 받아보면 딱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일 점 육, 이 점 일 이런 사람은 아픈 데가 없어요. 또 이 또, 또 대체품이 또 있어요. 그 전복 있잖아요. 전복. 전복 비수구리한 거 오분자기라고. 그 출수공이 달라요. 전복은 그 물 뽑아내는 구멍이 네 개예요. 근데 오분자기는 여섯, 일곱 개입니다. 그 다음에 조기하고 부세, 그 다음에 방어와 부시리, 홍어와 가오리 다 대체품 <clears throat> 사촌들이 다 있어요. 이 세상에는. 전체적으로 보면 혈액순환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공급받고 털어내고 제거합니다. 염기 부족이면 만병 근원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싱겁게 먹, 싱겁게 먹고 또 찝찝하게 먹더라도 단 것을 많이 먹으면 이 짠맛을 중화시켜요. 그래서 싱겁게 먹고 염기 부족이면 만병이 생긴다. 그리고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가 수분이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해도 병이 생깁니다. 물 대신에 음료수를 먹는 것도 역시 만병을 부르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염기와 수분은 콩팥이 관여해요. 콩팥이 튼튼해지려면 짜게 먹어야 돼. 그래서 소금독에 간장독에, 소금 절여라 간장독에 빠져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해가죠? 그리고 단맛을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외부 기온이 오르면 몸 내부는 차가워집니다. 특히 이빠이 더운 때가 삼복더위잖아요. 그때 우리가 뭐 먹어요? 보신 음식을 먹잖아. 지금은 뭐 보신탕을 안 먹지만 보신 음식으로 삼계탕이나 매운탕을 먹습니다. 동의보감의 하월감안이라 해서 뱃속이 따뜻하면 병이 없다. 외부 기온이 더우면 몸 내부는 차가워집니다. 그 차가워진 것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매운탕과 삼계탕 같은 이런 따뜻하게 열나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근데 특이한 거 있죠? 제 설명이 틀린 것 같다면 이빠이 추울 때는 왜 보신 음식을 안 먹어? 그때는 왜 삼계탕 같은 거 안 먹어? 희한하잖아요. 왜? 외부 기온이 추우면 몸 내부는 따뜻해집니다. 질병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겨울에는 차가운 음식을 먹습니다. 너무 뜨거워도 병이 생기니까. 그래서 동치미 국물 하나 쫙 들이키면 쫙 됩니다. 그것도 콩팥 기능이 망가지지 않도록, 겨울에는 콩팥이 망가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콩팥이 망가지지 않도록 시원하면서도 찝찝하게, 그게 동치미 국물입니다. 짱! 이게 삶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유의 음식을 먹는 것이 가장 건강을 지키는 삶의 지혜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근데 여름에 덥다고 에어컨 켜놓고 거기다가 시원하게 냉장고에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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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했던 수박 참외 먹으면 냉병이 걸립니다. 몸이 약한 사람, 소관이 차가운 사람은 수박 먹고 참외 먹으면 바로 설사해. 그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나 바닷가에 가서 이 뭐시야, 이 삼계탕이나 그 다음에 매운탕 먹으면 설사하는 건 없습니다. 그게 우리 동양인은 동양인에 맞게 삶의 지혜, 우리 선조들이 수없이 검증을 거쳐서 이런 음식을 먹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노라 라고 했던 검증된 음식들이 보신 음식입니다. 이해갔죠? 자, 그래서 어, 여름철 보신 음식 이제 점점 더워지니까 뱃속이 차가워서 병이 발생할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미리 따뜻한 음식을 먹는 이런 어, 여름철 질병 발생의 예방 음식, 그게 보신 음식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질병을 털려면, 질병을 치유하려면 소금에 절여라. 소금과 관련된 음식, 짭짤한 음식을 먹어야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자연동물은 냉병이 없습니다. 근데 냉병으로 인해서 다양한 질병이 발생하는 것은 냉방기를 사용하는 사람과 그 같은 공간에서 거주하는 애완동물뿐입니다. 그래서 그냥 더우면 더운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사는 것이 건강법이다 라고 정리를 해봅니다. 삶의 지혜를 갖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